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한솔케미칼입니다. 한솔케미칼의 테마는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3D 낸드 2차전지, 반도체 전공정 2차전지 소재 부품이 있습니다. 한솔케미칼은 정밀화학 제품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지 및 섬유에 사용되는 과산화수소, 섬유에 사용되는 차황산소다, 팔리머 합성 시 중합개시제로 주로 사용되는 BPO를 생산하고 있음. 또한 제지 환경 제품으로 제지산업에서 부재료로 사용되는 라텍스 외 제지약품, 폐수처리 등에 사용되는 고분자응집제 등을 생산함. 주요 매출처로는 삼영순화, 한솔제지, 삼성디스플레이 등이 있음. 한솔케미칼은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한솔케미칼. 테마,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3D 낸드 2차전지, 반도체 전공정 2차전지 소재 부품. 기업개요 1980년 3월에 설립되어 각종 화공약품과 화학제품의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라텍스, 과산화수소, PAM, 차아황산소다, 프리커서, 전자재료 등을 생산함. 과산화수소 부문에서 과점적 시장 지위를 보유한 가운데 반도체 전구체 및 디스플레이 전자재료 등의 신사업 분야 진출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음. 주, 솔머티리얼즈, 한솔 일렉트라닉 머티리얼즈, CN, CO, LTD, 주, HS머티리얼즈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정밀화학 부문의 매출이 감소하였으며 테이프류 및 특수가스 판매 감소에도 제지 환경 부문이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2차전지 관련 전자소재 판매가 증가한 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소폭 증가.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원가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소폭 상승하였으며 지분법이익 증가 등 영업외수지 개선으로 순이익률 상승. QD 소재의 더딘 수요에도 반도체 산업의 개선세로 주력 제품인 과산화수소 수요 증가가 기대되며 고수익성 전기차향 2차전지 바인더의 견조한 수주, 특수가스 납품처 다변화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관련주 한솔케미칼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2월 14일 기준 장마감 한솔케미칼의 시가총액은 1조 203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한솔케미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212위입니다. 한솔케미칼의 상장 주식수는 1133만 5195주입니다. 한솔케미칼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한솔케미칼의 PER은 10.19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89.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4.43배, EPS 주당순이익은 9,294원, BPS는 77,725원, PBR은 2.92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3,089원, 2022년 12, 13,685원, 증가율 4.553%, 2023년 12, 9,294원, 증가율 32.086%, 2024년 12, 2, 1,220원, 증가율 9.963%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23.88%, 2022년 12, 21.36%, 2023년 12, 13.1%, 2024년 12, 2, 12.78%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3배, 86,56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98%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6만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977억 원, 1,860억 원, 1,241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587억 원, 1,670억 원, 1,087억 원입니다. 한솔케미칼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43.49%이고 유보율은 1490.09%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한솔케미칼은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업, 의약품 제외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77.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83%이고 한솔케미칼의 부채 비율이 44.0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9%이고 한솔케미칼의 총자산 증가율이 11.2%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2.45%이고 한솔케미칼의 매출액 증가율이 11.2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9.71%이고 한솔케미칼의 순이익 증가율이 0.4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4.97%이고 한솔케미칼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23.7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7%이고 한솔케미칼의 총자본순이익률이 11.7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3.94%이고 한솔케미칼의 자기자본 비율이 69.42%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75.07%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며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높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한솔케미칼의 2025년 2월 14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10만 6,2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0만 2,700원보다 3,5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0만 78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솔케미칼의 종가는 10만 6,200원이며 한솔케미칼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한솔케미칼의 종가는 10만 6,200원이며 한솔케미칼의 현재 주가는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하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2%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2.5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3D 낸드 2차전지 반도체 전공정 2차전지 소재 부품은 거래량 11만 4,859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2,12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27,267주, 맥쿼리에서 15,466주, JP모간에서 10,301주, 한국투자증권에서 9,777주, 키움증권에서 5,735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13,656주, KB증권에서 9,385주, 한국투자증권에서 9,116주, 삼성증권에서 7,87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7,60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37.89%은 16만 3,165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19만 7,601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솔케미칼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관련주 한솔케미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